하나님께 영광을 보며 대한민국에는 하나님의 부활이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 코로나가 거의 다 아버지 퇴치 중에 있사오니 완전히 박멸되어서 인류와 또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전염병에서 아버지 하나님 피해를 보지 않도록 지켜봐 주시고 코로나가 완전히 사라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 저렇게 일장기를 아, 지멋대로 아, 저렇게 흔들고 있는 아, 저거를 어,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어, 지금 여기는 소녀상입니다. 소녀상 앞에 다시 일장기를 들고 에, 나타난 아, 저들 도대체 어떤 나라 국민입니까? 일본의 국민입니까?
남북을 평화하게 해주시고 전후방각지에서 대한민국을 지키며 수고하는 국군 장병들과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며 수고하시는 경찰관들이 또한 일본 대사관 앞에서 불철주야 밤이, 밤이나 낮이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추우나 더우나 일본을 향해서 자배와 타산을 촉구하는 시위를 주도하는 반일운동 대학생들 위해 그분들의 수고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일본 사람입니까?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예, 지금 대한민국이 아, 이렇게 썩어가고 있다. 예, 썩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썩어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버젓이 일장기를 들고 예, 흔들고 있는 아, 저런 자들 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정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렇게 일장기를 아, 지 멋대로 예, 저렇게 흔들고 예, 저게 자랑스러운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도대체 저 머릿속에 뭐가 있습니까?
이제는 이천이십삼 년 전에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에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탄생하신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예수.
예, 저 머릿속에 뭐가 있습니까? 한심합니다.